안녕하세요. 오직 테슬라입니다. 테슬라의 에프에스디가 국내에서 진행되는 속도가 무서울 정도로 빠르네요. 이게 우연이 아니구나. 최근에 있었던 한미 정상, 거기에서 어떤 협정들이 있죠. 자, 근데 그 내용 중에서 굉장히 의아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굳이 미국의 브랜드가 한국에 팔 차도 없는데, 물론 테슬라가 있긴 하지만 테슬라는 중국에서 넘어오는 것이 많기 때문에 사실 미국의 자동차가 국내에서 인기가 없죠. 오히려 포드 같은 경우에는 현재 기존에 직접 들어왔다가 다시 그걸 딜러에게 넘기는 쪽으로 네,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이제 직접 하는 건 손을 떼는 거죠. 그런 상황일 수밖에 없어요. 미국의 브랜드 자동차가 국내에서는 사실 뭐 픽업이나 아주 특별한 영역의 소수를 제외하면 매력적이지 않습니다. 음, 근데 굳이 미국의 정부가 저 오만 대 제한을 폐지하는 것을 넣는 걸 보면서 이상하네. 쟤들은 팔 차가 없는데 왜 저러지? 저게 오히려 미국에서 생산하는 자동차를 국내에서 역수입하기 위한 것인가? 이해가 안 되네. 팔 차가 없는데? 라고 의문을 가졌죠. 근데 이게 의도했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바로 테슬라죠. 자, 원래 우리가 에프티에이로 인해서 이만 오천 대는 제한 없이 서로에게 판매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차도 한국의 어, 법조항이나 이런 것들을 사실상 그냥 뚫고 판매할 수 있죠. 그게 이천십팔 년에 오만 대까지 확장이 됐어요. 그리고 이번에 협정으로 사실상 제한이 폐지가 되면서 무제한이 된 거죠. 근데 그래봤자 아마 과연 한국의 정부가 이 테슬라의 에프에스디에 대해서 긴장감을 가지고 있었을까? 가지고 있었다면 저는 이거 안 했을 거라고 봅니다. 왜? 이건 지금 한국의 자동차 시장이 초토화 직전입니다. 저는 여기에 대해서 국토부가 보면서 어떻게든 에프에스디에 대해서 견제하는 뭔가가 나오지 않을까. 그게 아니면 진짜 정부에서 기존의 협정을 그냥 다 파기하는 쪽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저는 당연히 이게 좋다라고 보지만, 테슬라를 타는 사람들은 좋다라고 보지만, 돈이 있는 사람들은 좋다라고 보지만, 사실상 국내 브랜드는 박살이 나기 직전이에요. 왜 그럴까요? 자, 지금은 우리가 중국의 자동차를 생각하지만 테슬라에서는 더 저렴한 게 나왔단 말이에요. 테슬라 모델 S, 어, 테슬라 모델 Y도 그렇고 테슬라 모델 쓰리도 그렇고 스탠다드 모델이 나왔어요. 특히 테슬라 모델 Y는 좀 많이 너프됐다 라고 얘기하죠. 근데 테슬라 모델 쓰리는 생각보다 네, 아쉬운 부분이 좀 적어요. 근데 가격은 대폭 낮아져서 사실 미국에서도 반응이 굉장히 좋거든요.
물론 이제 에스유브이가 대세이긴 하지만 테슬라 모델 쓰리 스탠다드는 굉장히 상품성이 있다. 다만 그걸 자동차의 관점에서는 경쟁하는 모델들이 있어요. 다른 브랜드에서. 어차피 굴러가는 거, 운전하는 건 똑같으니까. 근데 지금 만약에 테슬라 모델 쓰리의 스탠다드가 혹은 테슬라 모델 Y의 스탠다드가 국내에 들어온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미국산 말입니다. 얘들이 국내에 들어와서 만약에 미국에서 팔고 있는 저 테슬라 모델 Y 스탠다드를 국내에서 한, 한 사천팔백만 원 팔고 거기에 에프에스디가 가능하도록 파는 거야. 그러면 한 오천만 원 중후반 정도의 테슬라 모델 Y 스탠다드에 에프에스디가 쓸 수 있다라고 하면 저는 굉장히 파급력이 클 것 같거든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살 거예요. 왜? 우리가 지금 이 에프에스디 이제 올라온 국내에서 운행되는 영상들이 뭐 지금 현재 두 분이 올리셨죠. 근데 그 영상만 봐도 사실상 우리 운전에서 인간이 하는 것들은 구십팔 퍼센트는 이제 없어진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아주 제한적인 상황들을 제외하면 우리는 운전을 구십팔 퍼센트는 안 해도 돼요. 네. 부산에서도 좀 까다로운 그런 곳들까지도 잘 통과하고, 그 다음 거기 농심 호텔인가 주차장 그 빡빡한 곳에서도 자기가 네, 출구를 찾아서 나가는 걸 보면서 소름이 끼쳤어요. 자, 그 정도면 우리나라 대부분의 지역에서는 이제 인간이 운전을 구십팔 퍼센트 안 해도 자동으로 차가 다 가주, 가줍니다. 이 에프에스디면. 그러니까 우리가 운전해서 구십팔 퍼센트가 자유로워질 수 있는데 그게 고작 구백만 원 돈만 내면 된다라고 하면 저는 좀 옵션이 부족하더라도 테슬라 모델 쓰리나 테슬라 모델 Y 스탠다드의 북미산 그 차량에 구백만 원 더해서 한 네, 사천에서 오천만 원대에 살 수 있다라고 하면 저는 국내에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살 거라고 봅니다. 파급력이 어마어마할 거예요. <clears throat> 결국은 이 큰 그림을 그리면서 에프에스디를 최대한 미루고 버틴 게 아닌가. 당연히 거기에서 미국이 여러 조항 중에서 오만 대를 폐지하자라는 이것을 미국이 던졌겠죠. 우리가 먼저 그걸 제시했을 필요는 없으니까. 설마 우리가 제시했다라고 하면 그 아이디어를 낸 사람은 사실상 진짜 거의 뭐 국가에 어마어마한 손해를 끼친 것이고, 미국이 먼저 제시를 했겠죠. 근데 이걸 우리는 덥석 받은 거죠. 어, 이거 우리가 미국 차 얼마든지 견제할 수 있잖아. 심지어 뭐 판매량도 뭐 포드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팔 년, 십칠 년 그때가 굉장히 좋았지 지금은 뭐 거의 몰락하고 직접 들어오는 것도 정리할 분위기인데 뭐 그런 정보 다 했을 거 아니야. 그 상황에서 너무 긴장감이 낮은 상태에서 그대로 받아버린 게 아닌가, 그 카드를.
그래? 우리가 그러면 네, 그거 오만 대 받을게요. 폐지하는 거 받을게요. 이러면서 받아버린 게 아닌가. 근데 미국은 이거 큰 그림을 그린 거죠. 그러니까 미국 정부가 있고 그 정부 뒤에 테슬라가 어느 정도의 영향력을 발휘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보면 지금 대한민국의 법 규정으로는 사실상 에프에스디는 시작을 할 수가 없어요. 자, 유럽에서 바뀌고 난 다음에 유럽을 바탕으로 한국도 이제 현실적으로 변경되고 거기에 맞춰서나 시작, 시작할 수 있는데 그것도 시간이 꽤나 걸릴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전기차 보조금을 받듯이 얼마든지 견제할 수 있죠. 그러니까 그걸 다 뚫어버리는 방법은 미국산 차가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야, 이거 테슬라가 미국의 정부의 그 협상에까지 영향을 미쳤다라고 하면 얘들은 진짜 큰 그림을 그렸다. 자, 그러면 미국산 테슬라 모델 Y나 테슬라 모델 쓰리가 스탠다드가 국내에 들어올 수 있다는 거죠. 아니, 물론 주니퍼도 들어올 수 있어요. 근데 그러면 가격이 생각보다 높아질 것 같고, 음, 그래서 아마 이 쓰리나 Y의 스탠다드의 에프에스디, 그 다음 그 반대편에서 주, 그 주니퍼의 퍼포 같은 경우에는 뭐 그건 충분히 뭐 경쟁력이 있는 가격이니까 뭐 팔천만 원대 중후반에 들어온다 하더라도 소비자들은 살 겁니다. 당연히 거기에 에프에스디. 그러면 우리가 일억 미만의 에프에스디가 달린 테슬라 차량을 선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모델 Y의 퍼포만 하더라도 뭐 그것도 많이 팔기는 힘들 것이고, 결국은 양으로 하려면 한 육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대, 육천만 원 미만이 되어야 되는데 그걸 지금 모델 Y나 모델 쓰리 스탠다드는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건 옵션이 부족하고 뭐가 부족하고 하더라도 상관이 없어요. 왜? 넘사벽에 다른 경험을 해주거든요. 다른 경험이 아니죠. 이건 다음 차원으로 우리는 지금 게임이 넘어가고 있는 거예요. 운전의 구십팔 퍼센트를 운전자가 하지 않게 해주는 거예요. 이걸 테슬라가 노린 게 아닌가. 그리고 한국의 정부는 너무 방심한 게 아닌가. 와, 대박이다. 그렇다고 하면. 저는 이거 쓰리 와이 스탠다드가 국내에 들어올 것 같습니다. 미국산. 그리고 주니퍼나 쓰리의 다른 모델들도 미국산들이 국내에 들어오지 않을까. 가격이 꽤 비싸도 소비자들은 제발 팔아달라라고 하겠죠. 에프에스디를 쓰기 위해서. 아, 오만 대 제한 푼 건 진짜 어마어마한 정부의 실수다. 감사합니다.